갑자기 임원이 되어서 부유해졌어. 연봉을 엄청나게 많이 받고. 그래서 아, 이렇게 지내면 안 되겠네 해가지고 회사를 나와서 창업을 했어요. 그랬더니 담과 울타리를 높고 크게 하는 건물, 빌딩을 올릴 정도로 일이 잘 됐어. 아, 나 너무 좋다. 작은 그릇에 사람이 괴롭혀요. 누가? 자식이 괴롭혀요. 천화동인 4효. 사효는 그 담에 오르나 이기려고 치지 않으니 길하다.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그 주역은 이제 괘들을 가지고 설명을 많이 해요. 음효, 양효가 있으니까 짝을 이렇게 이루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사효는 이효한테 마음이 있다 이거예요. 천화동인은 이효만 음효예요. 이효만 음효이기 때문에 양효들이 음효한테 가려고 하겠죠. 근데 이효만 음효니까 사효는 이효한테 가려고 해요. 근데 이효의 원래 짝은 오효거든요. 그래서 사효는 이효한테 마음이 있어가지고 이효의 짝이 되는 오효를 자기 바로 위에 있는 오효를 공격하려고 이렇게 담에 올라가는데, 오르다 보니까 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 다시 그만두는 거예요. 그래서 길하다 이거예요. 상전이 말하기를 그 담에 오르나 의리를 이기지 못했고 그대로 길하니 곧 공궁에서 법칙에 돌아온다. 아, 의리를 지켜야 되겠어. 나서지 말자. 제가 생각하고 치지 않고 내려온다 이거예요. 오효한테 가려고 했는데. 자, 본문을 보죠. 자, 하락이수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거죠. 이효는 무릇 능히 의로서 형세를 잘라내서 좋은 경우이다. 의로움과 의리로 권세와 세력을 잘라내서 좋게 한다 이거예요. 욕심껏 막 올라가겠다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협자는 기미를 봐서 물러나며 만족함을 알고 탐내지 않는다. 일에 임해서는 의로서 헤아리고 실물의 처신에서는 능히 이치로서 돌이킨다. 혹 귀에서 변방의 지역을 진압하고 지킨다. 스스로의 분수에 만족하다 보니 기회가 와서 귀해지는 거예요. 협자에서 귀해진다 그러면 상당한 지위에 올라갑니다. 변방의 지역을 진압하고 지킨다. 옛날로 치면 이렇게 장군 돼서 나가는 거예요. 혹은 부유해서 담과 울타리를 높고 크게 하며 작은 그릇의 경우에 비할 것이 아니다. 부유해서 담과 울타리를 높고 크게 한다. 굉장히 큰 저택을 짓거나 오늘날로 치면 사업을 크게 해서 거대한 빌딩으로 올리거나, 자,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런 질문을 제가 받은 적이 있어요. 강남대로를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양쪽에 뭐 건물이 엄청 크잖아요. 저 정도 건물을 올릴 운은 도대체 어떤 운입니까? 이런 거를 이제 제가 번역인데 바로 이제 그런 거예요. 부유해서 담과 울타리를 높고 크게 한다. 부유해서 담과 울타리를 높게 한다. 부유해서 담과 울타리를 크게 한다가 아니라 부유해서 담과 울타리를 높고 크게 한다. 이 정도 되면 굉장히 큰 건물을 갖게 된다. 자, 이 말이에요. 작은 그릇의 경우에 비할 것이 아니다. 굳이 이 말을 왜 넣어놨을까? 작은 그릇에 어떤 사람이 나를 괴롭혀요. 예를 들면 나는 정말 고생해서 나 스스로의 분수를 알고 욕심내지 않고 만족하면서 살다가 기회를 얻어서 귀해져서 변방의 지역으로 나가서 평정하고, 예를 들어 회사로 치면 주재원으로 나가서 되게 힘들었던 유럽 시장을 내가 딱 제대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랬더니 본사로 불러들여서 갑자기 임원이 되어서 부유해졌어. 연봉을 엄청나게 많이 받고. 그래서 아, 이렇게 지내면 안 되겠네 해가지고 회사를 나와서 창업을 했어요. 그랬더니 담과 울타리를 높고 크게 하는 건물, 빌딩을 올릴 정도로 일이 잘 됐어. 아, 나 너무 좋다. 작은 그릇에 사람이 괴롭혀요. 누가? 자식이 괴롭혀요. 갑자기 싸워. 아빠 나 유산 빨리 주면 안 돼요? 공부를 안 해요. 하, 내 애가 아닌가? 저 왜 저러지? 작은 그릇의 경우에 비할 것이 아니다. 굳이 왜 써놨어요? 그런 사람이 나를 괴롭혀요.